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포츠 선수들의 사주는 과연 무엇이 어떻게 다를까 하는 생각에서 그 첫 순서로 월드 축구선수 스타 박지성 선수에 대해서 사주를 올려놓고 감명해 가면서 이 선수의 이력과 함께 대조도 해보고 또 운동선수들의 그 특징은 오행 중에 어떤 것이 잘 발달이 되어 있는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성 선수 하면 우선 그 2002년도 그 한일 월드컵을 잊을 수가 없죠. 그때 그 포르투갈과 이제 그 경기에서 절묘의 그 한 골로 참 승부를 가리면서 4강에 올랐던 기억이 새로운데, 그래서 제가 열렬한 팬이 됐죠. 오늘은 그러면 박지성 선수의 PPT를 올려놓고 말씀 나누도록 하죠. 생년월일은 1981년 2월 30. 그리고 이제 출생 시간은 제가 이제 신시로 넣었는데, 지나온 이력을 하나하나 대조해 가면서 그렇게 시간을 넣었습니다. 이분의 사주 구조는 정화일간이 그 일지에 미토를 두어서 그렇게 세력이 아주 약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여기 신금 연월에 있는 신금보다는 세력이 월등히 낮죠. 그래서 일간 주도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재성 주도의 삶, 그리고 이제 관성이 들어오면 관성운도 같이 좋습니다. 그래서 재성운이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재벌 사주라고도 볼 수 있죠. 재벌 사주. 식상이 그 시간에 무토가 있어서 그 식상을 이용한, 식상이라는 것은 이제 박지성 선수의 축구 실력이죠. 축구를 통해서 연간, 월간의 재성을 취하는 형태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연간은 이제 뭐 월드스타, 뭐 세계 무대도 될 수 있고, 연간은 이제 그 사회공도 되니까 굉장히 좋죠. 그리고 지지도 보면은 묘유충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 재성과 인성운이 잘 갖춰져 있죠. 이럴 때는 뭐 이제 대중들로부터, 우리 박지성 선수를 사랑하는 팬들로부터 그 팬들의 그 지지층 굉장히 탄탄하게 있다고 볼 수 있고, 또 저렇게 재성이 연지 시지에 있으면은 굉장히 그 뿌리도 있고 굉장히 그 재물복이 대단한 걸로 봅니다. 하여튼. 네.
오늘 이제 그 실례를 이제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 하나는 이제 그 2002년도 한일 월드컵 때 그 4강 신화를 이룬 그때가 대운과 세운이 어떻게 됐나 보니까 기축대운의 임오년, 박 선수 22살 때네요. 기축 좋죠? 식상운 들어왔네요. 네, 식상운이 들어와서 더 내 재주, 내 실력을 뽐내는 계기가 되겠죠. 만방에. 그리고 임오년 관성이 들어왔네요. 관성 엄청 좋죠. 네, 관성. 그리고 또 오화. 오화는 여기서 뭐 크게 작용하는 걸로 보지 않습니다. 지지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굉장히 그 운도 따랐어요. 네, 따라서 좋게 보고, 두 번째는 2007년도 무릎 수술. 이때 저도 이제 그 매스컴으로 이제 방송으로 듣긴 했는데 무릎 때문에 한참 고생을 했죠. 근데 이때도 역시 그 기축대운, 정해년, 그리고 기축대운 좋죠. 예, 이때 이제 뭐 월드컵 그때 그 운이나 똑같네. 그 기축대운은. 그리고 이제 정해년, 여기서 이제 정화 글자 하나가 조금 신경은 쓰이는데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그 수술도 비교적 그렇게 좀 잘 결과가 잘 되게 좋고, 이제 또 일단 정화가 뜨면은 신금을 자극을 하죠. 신금은 이제 일간에게 이제 재성인데, 재성은 이제 그 금전도 되고 또 여자도 되고 또 어떤 결과물도 됩니다. 이게 결과물. 이때 아마 그 박지성 선수가 다른 구단으로 아마 이적을 한 그런 무렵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좋게 아마 그 결과가 났던 것 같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정화 하나인데 뭐 그렇게 그래서 이제 그 수술을 해도 이런 때는 이제 대체로 결과가 잘 났고, 예, 크게 뭐 이렇게 걱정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사주 구성이 그러니까 이제 금이 많은 경우는 이 금은 이제 그 골 밀도, 이제 뼈, 뭐 관절도 뜻하죠. 뭐 이런 쪽이 굉장히 그 강단이 좋은 걸로 봐요. 예. 오행 중에 이제 금이 많다는 것은 굉장히 체력적으로 강하다는 뜻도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 정화는 그 여기에서는 굉장히 그 추진력도 있고, 예. 또 그 화의 성정이라 굉장히 그 운동성이 강한 에너지죠. 예, 오늘은 이 정도로 박지성 선수에 대해서 사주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아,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